새로운 부의 방정식은 부를 가속화한다. 겨울에 시카고에서 친구가 찾아왔다. 친구에게 웹 디렉토리를 보여주자 서비스 이용자 수를 보고 깜짝 놀라했다. 전 세계에서 리무진 가격을 묻는 사람들이 매 분마다 나의 웹사이트로 몰려왔기 때문이다. 보스턴에서 우스터로 가는 리무진 비용이 얼마인가요? 제이에프케이 공항에서 맨해튼까지 얼마죠? 받은 메일함에는 사백오십 개의 새로운 편지가 들어와 있었다. 편지함을 비우고 십 분이 지나자 또 다른 메일 삼십 개로 채워졌다. 이메일이 쉬지 않고 쏟아져 들어왔다. 친구는 야, 이, 이 이메일을 다 돈으로 좀 바꿔봐 라고 말했다. 어떻게? 어떻게 하면 사람들의 요구를 만족시킬 수 있을까? 나는 친구가 남기고 간 과제를 해결해야겠다고 마음먹었다. 며칠에 걸려 나는 완전하진 않지만 해결책을 고안해냈고 시도해보기로 했다. 바로 광고를 게시할 공간 대신 클릭하면 해당 웹사이트로 이동하는 리드 광고를 파는 것이었다. 하지만 이 수익 모델이 새롭고 획기적이긴 해도 고객들에게 유익하다는 믿음을 줄 만한 입증된 데이터가 없다는 것이 문제였다. 당시는 천구백구십 년대 후반이었고 내가 도입하기 전까지 리드 광고는 지금처럼 잘 알려진 것이 아니었음을 감안하기 바란다. 나는 위험을 감수하고 실행에 옮겼다. 단기적으로 내 수입을 갉아먹으리라는 예상은 적중했다. 나는 이 전략이 만약 성공한다고 해도 수익을 내기까지 몇 달이 걸리리라고 예상했다. 새로운 시스템을 도입한 첫 달에 사백칠십삼 달러를 벌었다. 둘째 달에는 육백구십사 달러를 벌었다. 셋째 달에는 구백칠십 달러, 그 다음 달에는 천팔백삼십이 달러, 그리고 이천삼백십사 달러, 삼천칠백삼십삼 달러 성공이었다. 사업 수익, 개인 소득, 그리고 자산은 기하급수적으로 성장했지만 문제가 없는 것은 아니었다. 방문자 수가 늘수록 클레임과 피드백을 비롯, 비롯해 해결해야 할 과제가 역시 늘어났다. 시스템은 고객의 제안을 그대로 받아들여 개선했다. 며칠 만에 혹은 몇 시간 만에 고객의 아이디어를 시스템으로 구현해냈다. 또 나는 몇 분 안에, 늦어도 한 시간 안에 고객의 이메일에 응답하는 것으로 유명했다. 나는 고객들로부터 믿음을 얻는 법을 배웠고 사업은 번창해갔다.
일하는 시간은 점점 길어지고 힘겨워졌다. 사십 시간을 일한 주는 오히려 휴가에 가까웠다. 주당 평균 육십 시간씩 일했다. 주중과 주말의 경계가 없어졌다. 새로 사귄 친구들이 술도 마시고 파티도 즐기며 노는 동안 나는 작은 아파트에 쭈그리고 앉아 코드를 짜고 있었다. 나는 오늘이 목요일인지 토요일인지도 몰랐고 그래도 상관없었다. 진짜로 일에 푹 빠져들면 일이 아니라 놀이를 하고 있다고 느끼게 된다. 나는 일이 아니라 열정에 시간을 쏟았다. 내가 만든 시스템을 사용하는 사람이 수천 명이 넘었고 그럴수록 나는 더 일에 빠져들었다. 나는 고객들이 작성한 추천글을 한데 모으기 시작했다. 덕분에 제 사업이 열 배 성장했습니다. 이 웹사이트 덕분에 가장 큰 고객을 얻을 수 있었어요. 제 사업이 성장하는 데 없어서는 안 될 존재입니다. 이런 피드백은 돈에 맞먹는 가치가 있었다. 아직 수중에 돈이 넘쳐나진 않았지만 나는 부자가 된 기분이었다. 부자가 되는 신기루에 속다. 이천 년에 접어들자 새로운 종류의 문의, 문의 전화가 걸려오기 시작했다. 이제 막 사업을 시작하려는 정보기술 업체 몇 군데에서 회사를 팔 생각이 있는지 물어왔다. 그 해는 닷컴 열풍이 최고조에 달했었다. 기술을 팔아 떼돈을 벌었다는 닷컴 사업가에 대한 소문이 들려오지 않는 날이 하루도 없었다. 그럼 나도 회사를 팔고 싶어 했을까? 당연히 그렇다. 나는 회사를 매각하라는 전화를 총 세 번 받았다. 한 번은 이십오만 달러, 한 번은 오십오만 달러, 한 번은 백이십만 달러를 제시해왔다. 나는 마지막 제안을 받아들여 부자가 되었다. 아니, 거의 그럴 뻔했다. 기쁨은 오래가지 않았다. 당시에 나는 백이십만 달러가 큰 돈이라고 생각했지만 결코 그렇지 않았다. 세금과 쓸데없는 스톡 옵션 때문이었다. 나는 그 돈을 잘못 투자했다. 나는 부자처럼 보이고 싶어서 쉐보레 콜벳을 샀다. 나는 내가 부자가 된 것으로 착각했다. 닷컴 열풍이 잦아들 때쯤 내 수중에 남은 돈은 삼십만 달러가 채 안 되었다. 정보기술의 거품이 붕괴하자 그 여파 때문에 적어도 내 회사를 매입한 사람들은 힘든 상황에 놓였다. 내 충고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그들이 내린 몇 가지 잘못된 결정 때문에 단기적으로는 수익 증가를 보았을지 모르지만 장기적으로 회사의 성장에 치명타를 입었다. 돈이 무한정 들어오기라도 할 것처럼 펑펑 써댄 결과였다. 주문 제작 방식, 물병이나 로고를 박은 티셔츠 따위에 뭐하러 돈을 쓴단 말인가. 수익에 직접적인 영향도 없는데 말이다. 회사의 경영 주체는 이사회였고 결정 과정은 느렸다. 고객의 의견은 무시되었다. 회사는 위기를 빠져나올 충분한 자금을 확보하고 있었지만 내가 탄생시킨 웹사이트는 천천히 죽어가고 있었다. 몇 달 후 파산 위기에 놓인 회사는 내 웹사이트가 아직 수익을 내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폐쇄 여부를 표기를 붙였다. 정보기술 투자자는 씨가 말랐고 스톡옵션은 휴지 조각이 되었다. 모두들 제 살 길 찾기에 바빴다. 나의 창조물이 사람들로부터 잊히는 모습을 보고 싶지 않았던 나는 내 웹사이트를 헐값에 다시 사들이겠다고 제안했다. 이십오만 달러를 제시했고 내 사비를 들였다. 제안은 받아들여졌고 내가 일 년 전에 팔았던 그 회사는 다시 내 손에 들어왔다. 이제 회사를 경영하고 수익을 내서 회사를 사느라 받은 대출금을 갚아 나가기만 했다. 나가야만 했다. 남은 돈은 전부 사업에 재투자했다. 회사를 다시 찾고 나니 새로운 욕심이 생겼다. 닷컴 위기를 무사히 넘길 것뿐만 아니라 회사를 번창하게 만들자는 욕심. 돈이 열리는 나무의 탄생. 회사를 넘겨받은 후 십팔 개월 동안 나는 서비스를 한참 업그레이드 시키는 데 힘을 쏟았다. 나는 계속해서 웹사이트를 개선해 나갔다. 새로운 기술을 접목시키고 고객의 소리에 귀 기울였다. 자동화와 프로세스 개선에 열정을 쏟아부었다. 프로세스와 시스템을 간소화하는 과정에서 어떤 변화가 느리게 또 꾸준하게 생겨났다. 나는 점점 더 적은 시간을 일에 투자했다. 어느 순간 하루에 열 시간이 아니라 한 시간만 일하고 있었다. 그래도 돈이 들어왔다. 하루는 라스베가스로 날아가 흥청망청 도박을 즐겼지만 그래도 돈은 들어왔다. 한 번은 나흘간 앓아누웠지만 그래도 돈은 들어왔다. 한 달을 주식을 사고 파는 데 보냈지만 그래도 돈은 들어왔다. 바로 그때 나는 내가 이룬 것이 무엇인지 깨달았다. 그것이 바로 추월차선이었다. 나는 스스로 살아있는 돈이 열리는 나무가 된 것이다. 나는 하루 이십사 시간, 한 주 칠 일 동안 돈을 벌어들이는 무성한 돈나무일 뿐만 아니라 내 인생을 돈과 맞바꿀 필요도 없었다. 단지 한 달에 몇 시간만 물을 주고 햇빛을 쬐는, 쬐어주는 것으로도 충분했으며 그 일이라면 얼마든지 환영이었다. 지속적으로 관심을 주지 않아도 돈나무는 성장하고 열매를 맺었으며 내가 하고 싶은 일은 무엇이든 할 수 있는 자유를 주었다. 회사는 내가 되찾은 이후로 일약 성장세를 탔다. 이번 달엔 이십만 달러가 넘는 수익을 냈다. 매출이 아니라 수익 말이다. 성과가 좋지 않은 달에는 십만 달러 정도였다. 나는 보통 사람들의 연봉에 해당하는 돈을 이 주 안에 벌었다. 돈은 쏟아져 들어왔고 나는 사람들의 레이더망에 걸리지 않도록 낮게 날아다니며 유명세를 피했다. 한 달에 이십만 달러를 번다면 인생이 어떻게 바뀔 것 같은가? 어떤 차를 탈 것인가? 어떤 집에 살 것인가? 어떤 휴가를 떠날 것인가? 자녀를 어떤 학교에 보낼 것인가? 이 정도의 수입을 올릴 수 있으면 당신은 바로 백만장자 지위를 누리게 된다. 나는 삼십삼 세에 수백만 장자가 되었다. 나의 첫 번째 람보르기니를 뽑던 날 십 대에 내가 꿈꾸던 품었던 꿈은 실현되었다. 과거에 그 남자에게 주저하며 던졌던 질문을 이제는 거의 매주 내가 받고 있다. 그리고 과거에 내가 그렇게도 듣고 싶었던 바로 그 답을 줄 수 있다. 이천칠 년 나는 회사를 다시 매각하기로 결정했다. 은퇴하고 꿈을 꾸온 가장 자유분방한 꿈, 그러니까 책이나 영화 시나리오를 쓰는 일에 대해 생각해 볼 때였다. 이번에는 삼백삼십만 달러에서 칠백구십만 달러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제안이 들어왔다. 이미 짧은 기간에 수백만 달러를 계속해서 벌어들이고 난 후였다. 난 현금으로만 지불하겠다는 제안을 수락했고 내 인생은 또다시 추월차선에 들어섰다. 단 십 분이 걸렸을 뿐이다. 수백만 달러에 이르는 여섯 장의 수표를 현금으로 받고 손에 쥐는 데 걸린 시간이 바로 그 십 분이었다. 제대로 공부하고 역경을 이겨내야 목적지에 도달한다. 그래, 제대로 공부하고. 백만장자는 사건이 아니라 과정에 의해 만들어진다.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 노자.
백만장자는 사건이 아니라 과정에 의해 만들어진다. 자수성가한 부자들은 모두 신중하게 설계한 과정을 거쳐 돈을 벌었다. 이들은 부자가 되기 위한 완벽한 공식을 갖고 있으며 효율적으로 사용할 줄 안다. 여러분이 뭐라고 읽거나 들었는지 모르겠지만 부는 하나의 사건으로 얻어지는 것이 아니다. 부는 하늘에서 뚝 떨어지거나 상금이 걸린 퀴즈쇼에서 우승한다고 얻어지는 것이 아니다. 부는 어느 날 갑자기 찾아와 여러분의 현관문을 두드리지 않는다. 부를 얻는 것은 하나의 사건이 아니라 일련의 과정이다. 어느 주방장에게 물어보더라도 완벽한 요리는 재료들과 잘 짠 레시피가 없다면 나올 수 없다고 이야기할 것이다. 이 재료에 조금, 저 재료 조금, 정확한 시간과 정확한 단계에 필요한 조리 방법을 거쳐야만 비로소 짠하고 먹음직스러운 요리가 완성된다. 돈을 버는 것도 마찬가지 과정을 거쳐야 한다. 여러 가지 요소들을 조심스럽게 한데 모아야 비로소 수백만 달러의 가치를 내는 공식이 완성된다. 대부분은 과정을 무시한 채 특정 사건에 집착한 나머지 부를 놓치곤 한다. 과정이 없다면 사건도 없다. 여유를 갖고 이 구절을 다시 음미해 보길 바란다. 부자를 만드는 것은 과정이며 여러분이 익히 보고 들은 특별한 사건들은 과정의 결과일 뿐이다. 주방장을 다시 예로 들자면 요리는 곧 과정이고 음식은 곧 사건이다. 예를 들어 오천만 달러의 계약을 맺은 야구선수는 과정으로부터 파생된 하나의 사건이다. 여러분이 보고 듣는 것은 그 선수의 계약, 즉 깜짝 놀랄 만큼 부자가 된 사건이다. 하지만 그 사건에 앞서 존재한 과정은 보통 무시해버린다. 여러분이 보지 못한 그 과정은 길고 힘든 길이었다. 매일 이어지는 하루 네 시간의 연습과 한밤중에 소집되는 즉석 게임, 늘어난 인대, 수술과 재활훈련, 유소년 팀 선수 발탁, 좌절 등 모든 인생 여정이 과정을 이루었던 것이다. 이십 세 청년이 자신이 세운 인터넷 회사를 삼천만 달러에 팔았다는 소식이 알려지기 시작하면 여러분은 블로그 따위로 그 이야기를 접한다. 그런 사건은 곧 사람들의 입에 오르내리며 부러움을 산다. 하지만 여러분은 그 청년이 얼마나 오랜 시간을 코딩과 씨름하며 보내야만 했는지 그 과정에 대해서는 듣지 못한다. 그 청년이 창구에서 일하며 보낸 춥고 어두운 나날에 대해 그 회사가 이율 이십일 점 구구 퍼센트 신용카드 대출금을 자본으로 시작되었다는 사실을 듣지 못한다.
제이 다리우스 비고프는 천구백구십육 년에 글라스 비타민 워터를 설립했는데 십일 년 후에 코카콜라로부터 사십일억 달러의 회사를 팔 것을 제안받았다. 그 파격적인 제안은 전 세계 뉴스의 헤드라인을 장식했다. 하지만 지난 십일 년간의 고통을 통해 갈고 닦은 과정은 조명을 받지 못했다. 수십억 달러 매각 제안이 사건이라면 회사가 성장하기까지 기울인 노력과 비하인드 스토리는 과정이다. 내가 회사를 매각한 일은 하나의 사건으로 정점을 찍었지만 그 성과는 과정이 있었기에 존재했다. 나를 모르는 사람들은 나의 좋은 집과 비싼 차를 보며 우와, 나도 저 사람처럼 운이 좋았더라면 이라고 생각할지도 모른다. 그 사람들은 과정이 아닌 결과의 신기루만을 보고 있는 것이다. 부자가 되는 모든 사건의 이면에는 과정, 즉 도전과 위험, 노력과 희생의 비하인드 스토리가 존재한다. 과정을 건너뛰려고 하는 사람에게는 절대로 사건이 일어나지 않는다. 여기까지.